저이씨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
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돌싱극장입니다. 지금은 이제 서울 집에 가고 있고요. 어, 집에 가는 이유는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최근에 엄마도 좀 몸이 좀 찌뿌둥하다 그러고 저 아빠도 많이 피곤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, 당근에 안마의자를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어, 집 근처에 괜찮고 싼 게 물건이 나와 있더라고요. 뭐 당근 거래를 해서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집에다가 갖다 드리려고. 근데 이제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어디 가서 돈 쓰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예, 하, 앞에 한번 가보게.
육백
나, 나도 뭐 살 거 있나 보게.
뭐 살 거인데?
아, 옷 갈아입어요.
싫어. 너 한 번 안 한단 말이야.
옷 입어.
아유.
네, 이렇죠. 어디 가서 돈 쓰고 막 당근 거래해서 막 비싸게 사고 이런 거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어, 아는 사람이 줬다? 아, 요런 식으로 그냥 얼버무리려고 합니다. 안마의자 그거 좀 집에다 갖다 드리고 뭐 밥 한 끼 먹고 그리고 다음날 내려오려고 지금 서울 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음성 휴게소. 잠깐 화장실만 갔다가 출발하겠습니다. 우리 삼남매들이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환장하는데 뭐 하나 뽑아보겠습니다. 어우, 야, 씨. 이거 엄청 비싸네. 구천 원. 왜 이렇게 비싸? 비티에스 미니돌이네. 근데 중요한 건 현금이 없는데. 또 이게 카드도 가능하네요. 하여튼 대단한 대한민국.
정국 나왔으면 좋겠다. 정국. 얘 누구야? 여러분 얘 누구예요? 아, 진이네, 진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아, 이거 신느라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 네? 안마의자랑 발 받침대. 여기서 이제 실어가지고 부모님 집으로 옮기면 되는데, 걱정인 게 뭐냐면 이게 무게가 한 사십 킬로그램 나가요 지금. 근데 집은 오 층 꼭대기라는 거. 어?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. 일단 올라가서 부모님 인사하고 그리고 짐 옮겨보겠습니다. 아, 큰일 났다 이거. 어, 계단 어떻게 올라가냐. 그냥 이러면 되지 뭐. 아, 저, 지금 눈 오네. 하여튼 잠깐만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.
아, 거기 더 이상 못 건드려. 거기 냅둬.
아니 이쪽으로 땡기게.
들락달락거려도 돼, 안 돼?
이쪽으로 땡기게.
안 된다고. 들락달락거려야 된다고.
아니 이 정도만 되면 되잖아.
어디 들락달락거려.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들락달락거려야 돼.
아니 이거를 여기까지만 땡긴다고.
어?
여기다 놔야 되니까.
어떻게 되냐고, 어떻게 다니냐고.
왜 못 땡겨? 아, 이거만 뺀다니까 이거. 됐지? 됐지?
어떻게 다니냐고, 여기를. 찍어가지고.
이번에는 여기다. 하, 엄마가 또 집 좁은데 그걸 왜 갖고 들어오냐고 또 화내시네. 아우, 일단 어찌됐든 돈 주고 사온 거니까.
안녕하세요. 엄마 좀
아, 돈을 좋아하지도 않는 짓을 이런 걸 뭐하러 사, 돈 주고.
써보고 엄마 몸 피곤하다며 써보고
아, 절대 안 해. 난 이런 거 허리 아파서 못 해. 허리 아픈 사람 절대 안 된대.
허리 안 하게 할 수 있어. 고를 수 있어. 내가 원하는 데만. 자, 그럼 더.
뭘 지랄 이게 그냥 힘쓰고 무겁게.
이야!
아유.
아우! 아, 뭐야, 뭐야, 안 올라와, 안 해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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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엄마 올라가. 야!
아유.
올라가, 올라가.
여기서 이게 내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, 이거. 이런 거 안 써. 전기세 나가고 물세 나가는 거 절대 안 써. 물어보지도 않고 왜 이런 걸 가져오냐고.
아이고. 무슨 뭐 빚더미야? 어?
아휴.
아니, 좋은 사람이 어? 쓰라고 주면 고맙다고 하고 쓰면 되지. 그렇게 억울해? 저 이런 걸 받은 게 막 우라통 터져? 왜 그래? 고맙다고 하고 쓰면 되지. 딴 데 가서 사면 뭐, 어? 평생 이거 쓰, 뭐 돈 사 쓰겠어?
이쪽으로 이렇게 놔. 여기 등, 등 이쪽으로.
등을 이쪽으로? 이렇게 놓으라고 이렇게?
아니, 쓰지도 않을 걸 여기다 뭐하러 갖다 놓냐고 이거를. 전기세 나간다고 밥도 그냥 금방에서 퍼먹고 빼버리는데.
부모님들 집에 이런 거 웬만한 거 하나씩 다 있어. 요즘 집에 전기세가 뭐 십만 원이 나와, 이십만 원이 나와, 요거 하나에.
아이고,
그리고 할 때만 쓰면 돼.
백 원이 나와도 안 쓴다고. 백 원이 나와도.
전기세가 아무것도 안 쓰는데도 팔만 원, 구만 원 나오지. 가스세가 십오만 원 또 나오지.
아니, 엄마 몸에 투자해가지고 몸 건강을 하는 건 됐고, 저런, 저런 건 안 아까워?
안 쓴다고 나는 이거 안 한다고.
저런 건 안 아까워? 물고기는?
저런 건 안 아까워.
왜?
힐링되니까. 이런 건 뭘 힐링돼?
아이고, 너무 감사하고 몸이 시원하네.
예.
아주 그냥 끝내주네 아주.
그지? 예.
시원해, 시원해.
예.
음.
어때, 누가 안마 해주는 것 같아요? 아빠 껌딱지가 됐네, 의자랑. 출근하면 또 생각나겠지. 빨리 집에 가서 하고 싶지. <laughs>
아휴, 반찬도 없어. 김치야.
나가 먹자 했지, 내. 그러니까.
어, 그래, 고기.
고기?
그래, 이거 얼마짜리야?
새 거가 한 이백만 원에. 그거 들고 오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, 그거.
너 그러다가 허리 나가.
안 돼, 허리 나갔다면 못 고쳐.
맨날 그냥 술 먹고 그냥, 응?
허리는 한번 고장나면.
나쁘는 거 다 먹고 그냥 그러면서
엄마 라이브 방송 보고 얘기하는 거지, 맨날. 자주 안 먹어. 방송 때만. 엄마가 방송 때마다 먹는 걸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야.
그냥 먹는 척하고 쬐끄만 먹어. 왜 그렇게 그냥 많이 그렇게 먹어.
먹어봤자 소주 한 병인데 뭐.
그 사람들도 응? 술 많이 먹지 말라잖아. 잘 알아서 해.
허리.
네가 네 몸 생각해서 오래 살려면, 건강하게 살려면.
알겠어요. 알겠어요. 아우, 밥을 무슨 고봉밥이네. 내가, 내가 가져갈 테니까 알았지?
응? 맛있어? 이거 저.
추어탕보다 낫다.
<laughs> 엄마, 아빠 딱 반찬 보고 쫄딱보다 낫다 그랬잖아. 됐어? 큰 나무 전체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. 색깔이 진해가지고.
갈게요.
바닥에.
갈게요.
어, 그래.
아우, 아빠 그 뭐 의자에서 꼼딱지네. 네.
어, 그래, 그래.
잘 쓰세요. 예, 예. 갈게요. 네. 자, 이렇게 서울 와서 당근으로 산 안마의자, 예, 설치해드리고 다시 대전으로 내려갑니다. 근데 어머님은 디스크가 있어서 일단 관망 좀 지켜보고 나중에 하시던가 하고, 아버님은 좋아하네요. 의자에서 일어나질 않으시네. 하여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친구.